아니, 올라가지 못해, 무서워서. 한 대 맞으면 가. 훅 가. 아, 나 맞췄어. 씨. 자, 저희 팀의 반격을 보여드리죠. 저는 저 스나스만 막으면 돼요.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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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자, 옆에 이상한
상어.
유튜버인가? 브금이야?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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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아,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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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자, 일단 지고 있죠?
상어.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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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스나스가 너무 잘해.
강하고 너무 치고 무지도 크고 또
아이, 아니, 잠깐만 좀 지켜봐.
수염도 또 잘하고 너무 치고
칼 꺼내기 전에. 응? 그냥 죽었네. 쿠키 6개에서 제가 킬 제일 많이 했네요.
좋아. 상어.
우리 팀에선
상어, 상어, 상어,
거기를 잡았어요. 이분을 그냥 아주
상어, 상어, 상어. 좋은 나이 상어, 백상어, 청새리 상어, 뱀상어, 고래상어, 흉상어, 넓은 주둥이 상어, 부트 색슨 고양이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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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다음 판. 미스 실화냐? 한 명 있죠? 오케이. 오, 스나스 잘해. 스나스 잘해.
지상 최강, 세계 최강, 지구 최강, 우주 최강, 은하 최강.
이렇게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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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아, 안녕하세요, 양재희님. 반갑습니다. 자, 들어오시면 추천과 이렇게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.
모든 무지 짖어서 무섭고 아카시를 금방이라도 물려 도망쳐도 도망쳐도 쫓아오고 정말 너무너무 싫어.
<clears throat> 아, 반갑습니다.
개.
갑자기 렉이 걸려.
개그. 싫어 싫어 개그. 싫어 싫어.
오케이, 오케이. 우와, 저 스나
싫어 싫어 개개
여기 딱.
도전기 불도
저랑 섭섭하실래? 네, 그럼 저 이 판 끝나고 친추를 제가 걸어드리겠습니다.
아키타견 버글 레트리버 도사견 페르시아 세포토 이상한 개 개 개 개 개 개 개 개
특수문자 없으시죠? 오, 잘해, 잘해. 아우. 특수문자 없으시면은 지금 닉네임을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친추를 걸어드릴게요. 이 판 끝나고요.
지상 최악 세계 최악 지구 최악 우주 최악 우주 만세 쿠마 최악 진짜 싫어.
근데 양재희님인가? 네, 김호진님. 이름이 김호진님, 양재희님.
지상 최강 세계 최강 지구 최강 우주 최강 우주 최강 쿠마 최강 나나나 상어
일단은 오케이. 일단 7발 나왔고요.
파 파 마늘 마늘 파.
네. 추천 누르셨죠? <laughs> 추천 누르셨어요? 자, 이겼네요. 25대 13. 제가 15kill 했네요. 내 이름은 그지가 싶다.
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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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
자, 안 눌렀어요? 괜찮아요. 안 눌러도 돼요. 안 눌러도 됩니다.
상어 상어 사체가 마늘 마늘
자, 이제 친추를 꺼줄게요. 조금 있다가요. 보자, 그 문자가 어딨노?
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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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
이거였나? 김호띠였나? 이렇게 맞죠? <gasps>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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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
왜? 좀 아시네.
<laughs> 좀 하시네요.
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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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
자, 제가 지금 보내놓습니다. 자, 좀 이따 뵙죠.
아니, 내 방송이 아니야.
무지무지도 강하고 너무 치고 무지도 크고 또 멋지고 수염도 또 잘하고
어머나.
아, 화성에서 하고 싶다.
너무 멋지고 전부 전부 정말 좋아. 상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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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
내 방송에 좀 넣어주세요.
두나이 상어, 정세리 상어, 벨상어, 고래상어, 흉상어, 넓은 조중이 상어, 보트 잭슨 고양이 상어,
자, 들어가셔가지고 이 사람들은 바로 시작해요. 시작하니까. 자, 일단은 그분이 양재희님이었나 보자. 양재형님이네요. 양재현님이 접속하실 때까지, 아니, 친추 받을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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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상 최강, 세계 최강, 지구 최강, 우주 최강, 쿠마 최강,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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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,
아, 핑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친추요? 네, 알겠습니다.
개,
자, 이름, 아, 뭐가 친추야. 친추, 할 건데, 일단은 그거를 좀 보내주세요.
개,
아니야. 아니, 내 방송이에요.
예, 일단은 바로 친추 드릴게요.
개, 무슨 징겨서 무섭고 아카시는 금방이라도 물려고 학교 도망쳐도 도망쳐도 쫓아오고 정말 너무너무 싫어.
저 이름 뭐라고? 이,
개, 개그 싫어 싫어 개그
슬픈, 슬픈 뭐였지?
싫어 싫어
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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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,
싫어 싫어 개그 개. 도정개 불독 보다코리 아키타견 퍼그 레트리버 도사견 페르시아 세포토 이상한 개,
O, R, 뭐였지? 아, 왜 기억력이 안 났지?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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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
O, A, O, R. 핑크가 해놨고요.
아, 방금 세로 머시기 왜 안 뜨는지 알겠어요.
개.
네?
세로 머시기 왜 뜨는지 알겠어요.
최악, 세계 최악, 지구 최악, 우주 최악, 만세, 쿠마 최악, 진짜 싫어.
자, 들어오신 분들은 로켓하고 네? 자, 주무기를, 아니, 주무기란다. 들어오신 분들 추천과 로켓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세계 최강, 우주 최강, 우주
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방을 만드셔야지 제가 들어가죠.
나나나, 상어,
아이고, 들어왔습니다. 들어
네, 안녕하세요. 스트리트 게이머니, 어?
입니다.
마늘, 마늘,
넵.
상어,
진하게 진해요.
상어,
상어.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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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,
나도 오늘 방송에 직공할 테야 그러면.
넵. 감사합니다.
리방을 해야겠어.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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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